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로 65 된 김영숙입니다. 제 인생 40년은 늘 주방 불빛과 함께였습니다. 남편 퇴직하면 좀 쉴 줄 알았죠. 그런데 웬걸요. 퇴직한 남편은 거실 소파와 한 몸이 되어 아침 먹으면 점심 뭐냐, 점심 먹으면 저녁 뭐냐, 이른바 삼식 아저씨가 되어 제 뒤만 졸졸 따라다니는 겁니다.
여보, 오늘 점심은 뭐야? 어제 먹은 김치찌개 말고 좀 상큼한 거 없어? 비빔국수 좀 말아봐.
방금 아침 치웠어요. 나도 좀 쉽시다.
아니, 집에 있는 게 쉬는 거지. 국수 한 그릇 샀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.
순간 머릿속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. 나는 이 집의 식모였을까요? 아내였을까요? 저는 앞치마를 풀고 방으로 들어가 제일 예쁜 외출복을 꺼내 입었습니다.
아니, 어디가? 밥은 어쩌고?
밥통에 쌀 씻어놨으니 취사 버튼 눌러 드세요. 반찬은 냉장고에 있고 국 때우는 법은 알죠? 나 오늘부터 식사당번 파업입니다. 남편의 멍한 표정을 뒤로하고 집 앞 카페로 향했습니다. 남편이 싫어해서 못 먹었던 달콤한 케이크 한 조각에 커피 한 잔. 창밖을 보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아, 나도 이렇게 혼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었지. 그날 이후 저는 문화센터 라인댄스 교실에 등록했습니다. 월수금 점심은 무조건 밖에서 친구들과 먹고 들어옵니다. 처음엔 밥 안 차려준다고 툴툴대던 남편도 제가 밝아지니 슬그머니 제 눈치를 보더군요. 엊그제는 글쎄 본인이 직접 계란 후라이를 했다며 자랑을 다 하더라니까요. 여러분, 자식 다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 끝냈으면 이제 나를 찾으세요. 내가 행복해야 집안에 웃음꽃이 핍니다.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